대용량 스팀 방역기에 대해서 이제 잠깐 소개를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기존의 방역 방식은 어, 연막형이라든지 유엘브이 타입이라고 아주 입자가 굵습니다. 근데 그 입자 굵고 그 외부에서 쓰기는 좋기는 하지만은 토양 오염이 이제 제이의 토양, 토양 오염이 된다든지 이제 이런 부분이 또 이제 단점이 있죠. 저희 이제 대용량 스팀 방역기 같은 경우는 실내에, 실내에 대용량 큰 공간에서 어, 아주 <coughs> 탁월하게 짧은 시간 내에 방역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특히 이 제품을 더 설명을 잠깐 드리면은 경유가 들어가면서 전혀 실내에서도 경유 냄새가 나지 않는 뭐 이런 전혀 그런 깔끔하게 이제 제작이 됐고요. 어, 특히 이제 전동 카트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가 손쉽게 어, 대용량 그 마트라든지 백화점이, 저 백화점이라든지 병원, 대형, 대형 병원이라든지 이런 곳에 들어가서 짧은 시간 내에 어, 공기 속에 떠있는 부양 떠있는 그 세균들을 박멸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네, 저희 스팀 방역기의 어, 회전 분사가 되는 그 발칸포, 제가 저 표시하는 요 부분이 지금 현재 좌우로 회전을 하게 됩니다. 하게 되고 카트도 누구나 쓸 수 있는 전진도 되고 후진도 되고 이런 장점을 갖고 있겠습니다. 자, 그럼 지금 현재 이 제품에 대해서 어, 분사 장면을 작동해 드릴 테니 한번 좀 보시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